안녕하세요. 오늘은 닭도리탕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자랑 고구마, 당근, 마늘 5개 다진 거, 대파 넣고 이렇게 해볼게요. 닭을 두 번 씻었는데요. 물을 넣고 닭을 한번 끓여주세요. 살짝 강불에. 고구마는 껍질을 벗기면 색이 금방 변하거든요. 바로 찬물에 담가주세요. 고구마랑 당근도 굵직굵직하게 썰어주세요. 대파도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겉에만 살짝 익었는데요. 찬물로 깨끗이 한번 헹궈주세요. 이렇게 한번 살짝 데쳐서 삶았는데요. 이렇게 해야지 핏물이나 이게 불순물 같은 게 빠져서 닭이 깨끗하거든요. 이렇게 살집이 많은 데는 이렇게 한번 칼집을 내주세요. 양념이 골고루 들어가게. 네, 여기다가 양념을 할게요. 진간장 4개 넣고요. 싱거우면 소금으로 간할게요. 그 다음에 맛술이나 소주 넣으면은 닭 비린내가 확실히 없어지는데 아이들 먹기 불안하면은 맛술을 넣어주세요. 맛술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후춧가루, 물엿이나 올리고당 한 수저 하고요. 설탕 반 수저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하고요. 다진 마늘, 고구마랑 감자, 당근, 물을 부어주세요. 국물 있는 거 좋아하시면 물을 많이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처음에 강불로 세게 끓여주세요. 지금 강불로 7분 끓였거든요. 중불로 맞춰주세요. 그리고 이제 간이 쏙 배도록 중불로 해서 끓여줄게요. 중불로 15분 끓였는데요. 많이 다 익었네요.
이때 간을 보고요. 싱거우면 소금을 넣어주세요. 좀 싱거우니까 소금을 좀 넣을게요. 간은 먹어보고 맞춰주세요. 그래서 국물 많은 거 좋아하시면 한 번만 후루룩 끓은 다음에 불을 꺼주시고요. 국물 많은 거 싫어하면은 좀 더 끓이다가 국물 양을 봐가면서 꺼주세요. 이렇게 닭도리탕 만들어 봤습니다.